엄마는 게임을 숨겼다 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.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? 한 남자애가 있네요. 뭐라는 건지 모르겠다. 이거 일본어인가? 영어인가?
あれ
게임기를 찾고 있네요.
ないないないない。ゲームがない。ママにゲーム隠された。
각살했다라고 들리네. 한번 1단계부터 해볼게요. 이거를 여기다 갖다 놓는 거 아니야? 꺼져버렸다. 다시.
あれ
죄송합니다.
ないないないない。ゲームがない。ママにゲーム隠された。
<laughs> 너무 쉽잖아. 저기 옷장 안에 엄마가 있었나? 엄마 있다. 누가 봐도 엄마 죄송합니다. 엄마가 바로 옆에 있는데. 근데 엄마 너무 잘 못 숨는다. 발 다 보이는데. 그쵸 여러분? 저 누가 봐도 딱 저기 있구만. 엄마 여기 있고. 핫! 빗자루로 게임을 찾았다. 근데 게임을 왜 이렇게 많이 찾았지? 1단계에서 찾았잖아. 하고 있다. 이거 너무 쉽다, 아리. 쉽다. 오케이, 나이스. 이거 너무 쉽다. 근데 좀 어려운 단계들이 있다고 들었는데. 저건 게임기가 아니야. 황금 게임기. 허리! 다음 단계. 좀 재밌다, 이거. 안녕하세요. 하하하, 나의 가라데 왕령 날파리! 잘 버티시네, 이분들.
됐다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광고가 나오네요. <laughs> 생각지도 못한 일이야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이거 생각보다 쉬운데? 한 번도 나 안 죽진 않았지. 이거 진짜 간발의 차이. 어딨어? 이게, 살았다. 쉽구만. 쉽구만요? 이거는, 성냥했다. 그리고 냉장고에, 맛있겠다, 이거. 어떤 걸 구움, 일단 전 개인적으로 조개를 좋아하니까 조개를 구워볼게요. 귀여워. 이런 소리 났어. 너무 귀여운 거 아닌데? 그럼 저 연어 같은 거. 잠깐만, 휴지가 왜 있지? 불안한다. 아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전 의도하지 않았습니다. 그냥 만졌으면 아 더러워 이러면서. 소화겠다. 이거 왠지 하면 안 될 것 같은데? 친절하게 있네. 딴! 푹! 뭐야. 여기 게임기가 있었잖아? 뭐야 이거? 병 마신잖아? 이건 화장실. 물. 위에는 물 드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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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! 이거 명상.
영상 찍고 있어. 지금 가족이 와서 저에게 물어보고 가서 대답을 해드렸습니다. 저거 지갑 있다. 저거, 지갑 있다. 돈 훔치면 안 되겠지? 허리. 이제 지금 몇 단계지? 14단계, 벌써 14단계네요. 6분? 생각보다, 못한다.
ママ。
엄마다. 엄마가 저기 있을 줄이야. 뭐 어떡하지?
ママ。
아, 자, 이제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 15단계 너무 어려운데? 15단계 어떻게 해? 그냥 다 넣어버리자. 아.
ママ。
두 개만 올리자. 두 개를 올리고, 부부, 이런 정말 병맛이네요. 병맛. 이거 안 했나?
違ったか。ちきしょう。
근데, 잠깐만, 아저씨. 백상이 수상해. 아저씨, 모자가, 이 사기꾼 아저씨 모자 있었어. 뭐라, 모자도 노란색이었다. 기린이 나 안녕? 세 번의 기회? 아닌가, 두 번 기회인가? 두 번의 기회. 됐다. 허리! 30단계까지 깨볼 수 있을까? 내가. 과연 내가.
쉽다. 너무 쉬워. 내가 스피드 게임 잘하거든. 이건 뭐야? 불 꺼. 오, 대박. 광고가 자꾸 나온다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이상한 소리가 계속 들리죠? 죄송합니다. 여러분 죄송합니다. 계속 가족들 집에서 녹화를 해갖고 대기야. 대기. 잠깐만, 문 열 수 있나? 문을 열면 되지 않을까? 문. 20단계가 어렵다는데? 그냥 문만 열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문 열 수 있다. 됐다. 가자. 떼레 떼. 헛. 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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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. 하리. 21단계 벌써 11분이네. 여러분 이거 노래가 그거 저작권일 수 있거든요? 그러니까 노래는 여기서는 끄고 할게요. 저작권 맞아. 됐어요. 저작권. 나쁜 저작권.
멘탈 한번 보겠어, 애들.
이 사람 머리 왜 이렇게 커?
멘탈 있어야지.
설마. 뭐야 여기? 응? 게임기 있다. 뭐야? 정말 쉽잖아? 고민하고 있었는데. 3분 안에 끝내야 돼. 3분 안에 할 수 있을까?
여러분, 이제 3분 안에 끝내야 돼요. 영상을 15분짜리니까. 피자. 뜨드뜨드뜨드뜨드뜨드뜨. 안녕하세요. 맛있구만. <laughs> 뭐야, 이거. 웃기잖아. 뜨르뜨뜨뜨. 틀린 그림 찾기인가 봐. 뭐지? 뭐야? 신문? 방석. 똑같은데? 못 찾겠어. 아, 이게 다르네. 그래서 게임기가 떨어져 와요. 이제 2분 안에 끝내야 되는데 빨리빨리. 지금 스테이지가 많이 몇 초는 되겠지. 그래. 여러분, 이거 안 되면 2화 찍을게요. 아, 제가. 네, 여러분. 여러분, 26탄까지 왔고요. 그러면은 이제 영상을 마치고 2화를 만들도록 할게요. 그럼 모두.